안녕하세요. 오케이. 뭐가 들어있다고? 아, 다리. 헐, 개맛있겠다. 지금 정확히 열두 시인가 봐. 안 돼. 아, 어떡해. <laughs> 아, 주민들이 울 뻔. 물 맞았어요. 물 맞았어. 아니, 지금 사람들 엄청 모여있는 것 봐. 아니, 저기 관문이야, 관문. 통과해야 돼. 몰라, 몰라. 그냥 소리 질러. 몰라. 온다, 온다, 온다. 어디야, 어디야. 안 보여. 온다, 온다, 온다. 야, 내가 저거를 직관을 하다니 진짜 대박이다.
또 뿌려줘, 또 뿌려줘. 언니! 어떻게 됐어? 나 안 보여. 아, 이게 뭐야? 엉망입니다. 토마토가 몸 곳곳에 남아있어. Gracias. Gracias. Adiós. Gracias. 와, 지금 칼퇴하시는 가이드분. 가이드분 칼퇴하시는데? 응.
딱 칼퇴하시는데?
어, 어. 그 말로만 듣던 토마토 축제를 제가 가봤는데요. 어, 정말 광란의 파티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이제 토마토 축제는 딱 토마토 던지는 것 자체는 한 시간만 하기는 해요. 이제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. 근데 그래가지고 아, 한 시간만 하니까 어, 별거 아니네? 약간 그렇게 생각했는데 더 하면 어후, 죽어요, 죽어. 진이 다 빠졌습니다. 진짜. 저 거기서 제대로 노는 사람들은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약간 간략하게 후기를 말씀을 드리자면 먼저 음, 생각보다 비위가 좋은 <laughs> 사람들이 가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토마토를 이렇게 집어서 이렇게 던지려고 하는데 이제 이미 토마토가 아니에요. 바닥에 있는 토마토는 이제 토마토였던 것이어가지고 약간 토마토 잔해들을 이렇게 긁어 모아가지고 던지는 그런 느낌이 더 많았단 말이에요. 근데, 근데 약간 이제 바닥을 쳐다보면 약간 비위 안 좋은 사람들은 조금 힘들긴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. 그리고 생각보다 아파요. 그러니까 막 물토마토, 이미 죽어버린 토마토는 괜찮은데 아무리 말랑거리는 토마토를 던진다고 해도 이제 먹기에 말랑할 뿐이지 세게 던지면 어쨌든 그것도 아프거든요. 형태가 있는 토마토기 때문에. 그래서 뭐 다들 야구 선수만 모이셨는지 아주 그냥 강속구로 토마토를 막 던지시는데 막 일단은 뭐 머리 한번 맞고 나면 아무 생각도 안 듭니다. 아, 그리고 이거 또 주의사항 하나는 신발을 되게 약간 딱 붙는 거 잘 가지고 가야 돼요. 발이 생각보다 막 밟히고 하는 그런 상황이 많이 일어나기도 하고요. 그리고 막 사람들이 엄청 몰려 있었잖아요. 근데 그 몰린 상태에서 차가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사람들을 구석으로 다 밀어요. 근데 그 밀리는 과정에서 어, 생각보다 되게 낑긴다는 느낌 많이 받고요. 막 사람들 밟고 밟히고 막 그런 상황 좀 일어나고, 그 다음에 음 그래서 발, 발 조심하는 거, 그 다음에 어, 눈. 저는 수영, 수경을 가지고 갔어요. 이제 다른 친구는 거기 부뇰에 도착을 하고 나서 어, 상인들이 파는 물안경 이제 오 유로짜리 그거를 샀어요. 근데 시작하기도 전에 막 끊어지고 뭐 시작한 지 삼 분도 안 돼서 여기 뚝 끊어지고 <laughs> 막 그런 식으로 좀 내구성이 안 좋은 경우가 왕왕 있어가지고 그거는 미리 준비를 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그래서 이 교과서에서만 보던 토마토 축제, 네, 전부 다 즐겨봤고요. 그 다음에 저는 얼른 이 토마토 잔해들, 머리카락에 묻은 이 토마토 잔해들을 빨리 씻어내려고 어, 샤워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저는 내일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신속하게 일을 마칠 거고요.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토마토 축제 잘 즐기셨으면 좋겠, 즐기셨다고 생각을 합니다. <laughs> 네. 네, 그러면 다음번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자, 잘 자요. Buenas noches.